미국의 경제학자이자 미래학자인 이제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인데, 이제 그 이 학자는 자신의 저서 가운데 이제 이러한 걸 좀 적어놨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종교의 시대 그리고 이성의 시대를 지나서 공감의 시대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말이죠. 그만큼 오늘날 인간에게 중에 중요한 이슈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바로 공감이라는 것이다라는 것들을 어, 시대 많은 사람들이 또 그것에 대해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굉장히 힘든 이 년 반의 시간을 지났었죠. 얼마 전까지 있었던 코로나라는 시간을 지나고 왔었는데, 이 코로나가 한창 많은 사람들을 괴롭힐 때 특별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를 끈, 물론 지금도 많은 인기가 있지만 특별히 코로나 때 인기를 끈 검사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이제 검사죠. 물론 인터넷상에 나와 있는 이 엠비티아이 검사는 정상적인 검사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어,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아끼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어, 하반신 마비시거든요. 하반신 마비신데, 어, 어릴 때부터 하반신 마비로 살아오셨고 지금, 어, 목회를 하시면서 아름답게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데, 이제 그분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 이 실제 엠비티아이는 엠비티아이를 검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상담사나 이제 검사할 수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어, 정식적으로 배포되는 검사지를 통해서만 이제 실제 정식적인 검사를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러한 검사 내용 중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뺏고 시선을 빼앗는 부분이 무엇이었냐? 바로 공감에 대한 능력이었습니다. 공감 능력. 그리고 여기 좀 이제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특별한 이제 성도들 좀 있으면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 뭐냐면은, 너 T냐, 너 F냐. 우리 또 학교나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들어봤을 것입니다. 엄마 혹시 T 아닙니까? 엄마 혹시 F세요? 막 이런 것들 물어본 것들을 보았을 겁니다. 상대방이 현실적이냐, 공감을 이제 하는 사람이냐, 당신의 대화 방식이 현실적인 방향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공감하는 자세를 가지고 대화를 이어가는, 이어가는, 이어가는 사람이냐라는 것들을 가지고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게 해준 것이 바로 이 엠비티아이죠. 아, 물론 이 엠비티아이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정의하기 위한 검사는 아닙니다. 각 개개인이 어떠한 성향을 더 잘 띠고 있고, 그렇게 이 사람은 어떤 부분이 연약하고 장점이고 강점인지를 파악하기 위한 자기 보고식 성격 검사이죠. 그래서 바뀔 수 있고 누구나 한쪽에 치일 수 있지만 한쪽 부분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엠비티아이로는 결코, 결코 이제 개인을 전부 정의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검사에 환호하였고, 그 중에서도 이 공감이라는 부분에 사람들이 환호하고 많은 중요한 이슈로 받아들였다라는 것들은 오랜 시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중후반부의 내용은 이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당시 상황을 돌아가 본다면은 정말 눈물 흘리지 않고는 기다릴 수 없는 순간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기 직전이죠. 이제 올리브산, 개역개정에서는 감람산이라고 불리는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어, 근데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항상 믿고 기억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의 본체는 하나님과 동등하시되 자신의 모습에 육신을 입어 스스로 낮아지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우리는 믿고 있죠. 알고 있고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본문 삼십삼 절을 보니까 이 기도하러 하실 때 어떠한 심정이었는가라는 것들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매우 근심에 잠겨 괴로워하셨습니다 라고 말이죠. 본체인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기도를 하실 때 괴로워하셨답니다. 그리고 또 돌아오는 삼십사 절에서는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아버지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시니 이 잔을 내게서 부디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청하기까지 하죠. 어, 연구에 의하면 당시 예수님께서 겪으셨을 십자가형의 고통은 아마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에 달하는 형벌이었을 거다라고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외적인 부분으로는 예수님께서 손목과 발목에 박힌 이 못이 어, 사람의 무게와 중력으로 인해서 그 손목과 발목이 계속해서 늘어났을 거라고 예상하고, 또 그때 당시 있었을 호흡의 문제로 인해 몸이 들썩거림으로 인하여 계속 지속적인 고통들이 가중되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바이죠. 예수님께서 괴로워하실 수밖에 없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고통을 이미 받을 것을 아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날 어떤 사고가 날 거다, 어, 다음날 어떠한 나쁜 일이 일어날 거다라는 것들을 이미 알고 있으면 우리 마음이 벌써부터 어떡, 어떡합니까? 걱정투성이죠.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바라보거나 어떤 큰 일이 있을 것 같은 느낌만 우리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걱정에 휩싸입니다. 두려움에 휩싸이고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하물며 예수님이라고 괴롭지 않으셨을까? 예수님께서 이미 그 고통의 물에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 괴로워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동시에, 동시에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으로 오셨기에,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기에, 그렇기에 인간의 고통을 동일하게 이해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람으로서 이렇게 괴로워하셨다라는 것은 우리 가운데 단순히 예수님 사람으로서 오셨다, 그분의 인성에 대한 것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좀 기억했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괴로움은 단순히 인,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인간의 삶을 가장 가깝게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그 무게를, 그 고통과 괴로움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경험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합니다. 어, 머리로는 알지만 그것이 정말 나의 일처럼 느껴지기는 쉽지 않죠. 어, 그래서 정말 동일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끼리는 이제는 정말 서로 간의 깊은 공감을 통해서 이제 관계가 좋아지는 것들을 보고, 단순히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가 서로를 깊게 이해하는 관계로 발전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마음에 들면 결혼할, 결혼도 하고요. 그렇죠? 눈 맞아서. 어, 제 작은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 어, 우리 몇몇 성도님들은 아실 것입니다. 저는 틱이라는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 스트레스에 따라서 제 틱의 빈도가 굉장히 높아졌다가 낮아지고 하는데, 어, 저는 제 평생 이 틱이 제 가시라고 생각하고 또 이것 때문에 많은 고통을 겪었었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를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아무도 없었으니까. 왜냐면 모르니까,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근데 그런, 그런 제가 하나님께 사용됐던 순간이 한 번 있었, 물론 여러 번 있었지만 지금도 마음에 남는 시간이 있었는데, 지하철을 갈아타던 어떤 도로 가운데, 환승 통로 가운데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말을 거시더라고요. 혹시 죄송한데 틱 아니냐. 왜냐면 가끔 이제 연세 좀 있으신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어, 제 특이사항을 이제 이해하지 못하고 조금 말을 막 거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런 분이 아닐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물론 최선을 다해 친절을 가지고서 어, 이제 네, 저는 그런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집에 가서 많이 회개하고 울었습니다. 기도하고. 왜였냐면은 그 저한테 물었던 그 아주머니의 이슈가 뭐였냐면은 자기 딸이 틱인데 내가 이걸 어디 가서 울어보아야 할지, 누구한테 가서 이걸 호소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내 눈에 당신이 보였다. 잠깐만 얘기 나눌 수 있겠냐. 그래서 이제 저는 레슨을 하러 가는, 레슨을 해주러 가는 길이었는데 그 몇 정거장 지하철 안에서 펑펑 울려드렸습니다. 이런 것처럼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서 공감할 수 있는 거죠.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못합니다. 헨리 나우엔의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의 뒷표지를 보면은 이제 이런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상처를 입은 사람만이 다른 상처를 볼 수 있다.
예수님의 괴로움은 그저 인간의 약함을 담아내기 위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나의 고통을, 나의 아픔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고 계심으로 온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그 모습 우리 그때 보여주고 있으신 것이죠. 저번에 한번 나눴었지만 저는 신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양한 나라의 신화들을 읽어왔고 경험해왔고 도대체 그 나라는 어떠한 것들을 믿는지들이 궁금해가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릴 때 판타지를 많이 좋아하기도 했죠. 근데 그 수많은 신화들을 보면은 참 이 신이라는 존재가 무색하다. 도대체 어떻게 저런 존재가 신이라고 불릴 수 있을까라고 불릴 정도로 잔인하고 인간을 향한 사랑과 공감이 이해가 전혀 없는 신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제가 아무리 읽어봤지만 뭐 이집트 신화, 뭐 북유럽 신화, 뭐 일본 신화, 뭐 동양 신화, 서양 신화 다 읽어봤지만 하나님 같은 분이 없으시더라고요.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면서까지 고통을 받을 필요가 없으셨는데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는 신이 없다는 거죠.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각자만의 상처와 고통과 괴로움을 지니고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상처와 고통과 괴로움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과 우리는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것이죠. 그렇게 오늘 우리는 이미 인간으로서의 고통을 받으신 그 괴로움을 겪으신 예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이해하고 계신데요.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못하는 나만이 갖고 있는, 나만이 꽁꽁 싸매고 있는 내 아픔과 이 괴로움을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겠지만 예수님만은 이해하신답니다. 그분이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기에 우리가 비로소 우리 아픔과 괴로움을 예수님께, 하나님께 토로할 수 있는 거죠. 공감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것 뱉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그 고통을 알지만 뱉었을 때 그것이 사랑과 이해와 공감으로 돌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마음이 회복되기 시작되죠. 우리의 짐을 덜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실 것이고 이해하시고 공감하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고통 가득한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위로해 줄 것이라는 거죠. 사랑 여러분, 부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도 알아보지 못할 것 같은 내 아픔, 하나님께서 아신답니다. 그분이 우리를 이해하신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 못 박혀 죽으신 그 최고의 사랑을 선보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의 아픔을 아신답니다. 우리 그 사실만으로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아픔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힘이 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사실 우리 삶에 바뀐 건 없는데 내 아픔을 누군가가 알고 이해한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힘이 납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 누구보다 귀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아신답니다. 각자마다 아픔과 고통이 있으시죠. 예수님께, 하나님께 토로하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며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시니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어, 이제, 이제 인간으로서의 괴로움을 느끼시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위대한 한 가지 고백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순종의 고백이죠. 삼십육 절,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쓴 잔을 옮겨달라는 요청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뜻대로 마시고, 개역개정으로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의 바람은 당장 이 잔을 치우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바람이었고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주님, 저 어떻게든 이 잔을 피하고 싶습니다. 내 인생 일대 최고의 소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아셨기에 자신의 괴로움으로 뱉게 된 바람이었으나 그러나 라는 이야기를 붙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것이죠. 우리 창세기를 봐도 비슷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요셉의 경우가 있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이 감옥에서 나 좀 꺼내주십시오, 건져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죠. 그러니까 요셉의 바람은, 그 소원은 감옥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셔서 그 감옥에서의 삶이 평탄하였으나 여전히 그의 소원은 감옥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백날 잘 돼도 감옥은 감옥이죠. 그 고통에서 나오고 싶었던 것이 자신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루지 않으시죠. 이 년이, 이 년이라는 시간을 흘러 그 바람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름과 동시에 우리의 고통은 단순히 우리가 고통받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바램을 위해 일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은 우리의 바램을 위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본 적 있으십니까? 내가 나의 소원과 나의 바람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면은 내 삶은 어떻게 될까? 행복할까요? 제가 과거에 정말 재밌게 봤었던 영화 중 하나가 뭐냐면 브루스 올마이티라고 하는 어, 짐 캐리라는 배우가 나오는 영화였는데, 모건 프리먼이 이제 하나님의 대역으로 나왔죠. 이제 주인공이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고서 어느 날 귀에 들리는 기도 소리가 굉장히 거슬려서 컴퓨터에서 모든 기도에 다 오케이, yes로 응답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세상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난리가 났습니다. 온 세상이 시끄러워졌습니다. 다시 막 기도 막 다 취소 취소 취소하고서. 그런 거 보면서 가장 먼저 생각이 드는 건 그거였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귀찮으실까? 지금 칠십억 인구의 기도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를 다 듣고 계시면 도대체 얼마나 귀찮고 피곤하실까? 어우, 내 주변 열 명만 모여서 나한테 똑같은 소리를 반복해도 내 머리가 터질 것만 같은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얘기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이 얘기를 왜 하였냐면은, 우리는 생각보다 우리의 바램과 소원대로 우리의 삶이 이끌어진다면은 우리 생각보다 행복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생각보다 우리 인생에 문제가 많아질 거라는 것이죠. 왜냐면은 우리 가운데 죄된 속성이 여전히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구원받았으나 그 구원에서 그 구원받은 자들이 여전히 이 육신 가운데 죄를 거하고 있게 함으로써 우리 가운데 연약함이 항상 들어가 있죠. 그렇게 만일 죄된 속성으로 비롯된 우리의 바램들을 위해서 만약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우리 인생 엉망진창이 될 겁니다. 어, 이, 이 비유가 적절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는 부모님들 만약 자식이 아파해서 주사를 맞으러 가야 한다던가 아픈 치료를 받으러 가야 하는 상황이 펼쳐질 때 우리 자식이 아픈 것이 싫다고, 나 가기 싫다고 라고 자신의 바람을 토로할 때, 그 소원을 빌 때 우리 부모님께서 알았다, 내가 너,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라고 반응을 하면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더 아파하면서 어쩌면 되돌릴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를지 모릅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비유인데요. 왜 과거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돈가스 사주겠다고 속이면서 치과를 왜 데려간 것이겠습니까? 참고로 요즘 아이들 이해 못합니다. 이 비유. 네. 왜 속이면서까지 치과 데려가냐고요. 아빠 나 돈가스 사주기로 한 거 아니었냐고 막 질질 울면서 막 이빨에 들이닥 들면서 이빨 뽑아고 이빨 치료하죠. 돈가스 먹지도 못하는 거. 부모가 자녀를 괴롭게 하기 위해서인가요? 아니죠. 그 괴로움 시간을 통해서 그 아이 가운데 필요한 일들이기 때문에 그 괴로움의 시간들을 어쩔 수 없이 보내게 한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 괴로움을, 그 십자가의 그 쓴 잔을 자신의 신적 능력을 만약 피하셨다면, 그 잔을 스스로 옮기셨다면 어쩌면 우리 오늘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이루지 않았을 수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 죄의 영향력 안에서 답이 없는 인생들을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러지 않으셨죠. 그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도 내 소원은 이 당장 쓴 잔을 치워버리는 건데, 그러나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고 완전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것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본문 삼십팔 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때로는 우리의 눈으로 볼 때 괴로운 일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뜻으로 허락하신 우리의 괴로움은 우리에게 그저 괴로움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괴로움은 결국 무엇을 이루는 일로 이어집니까? 세상 온 인류를 구원하는 일로, 그 길을 여는 일로 이어지죠. 우리의 괴로움과 아픔도 역시 동일합니다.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일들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사용될 거다라는 거죠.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랜 역사를 돌아보면 분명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아픔 가운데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헨리 나우웬의 그 저서와 같이 그 아픔과 상처가 다른 이들을 살리는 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취해야 할 믿음의 자세는 전적인 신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픔 속에서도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과 그 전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아픔과 괴로움, 우리가 각자 갖고 있는 우리의 상황들의 고민들 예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냥 아는 수준이 아닙니다. 공감하고 계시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이어가도록 하시는 이유는 그 삶의 어려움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어려움으로 끝내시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괴로울 수 있습니다. 눈물 흘릴 것이고 때론 좌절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그렇게 끝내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뢰를, 그 믿음을 붙잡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소원과 바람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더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 너무나도 잘 이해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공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힘입어 오늘도 믿음과 위로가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